말씀드린 대로 가이드 익스텐션 카테터를 언제 사용할 것이냐 첫 번째는 어, 가이딩 카테터와 그리고 우리가 타겟 리전이 있는 베슬에 코엑셀 얼라이먼트를 맞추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어, 코엑셀 얼라이먼트가 맞지 않은 혈관에 있어서 어, 효과적인 디바이스의 딜리버리가 어렵기 때문에 코엑셀 얼라이먼트를 어, 그 가이드 익스텐션 카테터를 통해서 맞추면은 어, 디바이스가 부드럽게 타겟 리전으로 넘어갈 수 있음을 알게 됐고 알수 있고 그리고 이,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AL1 같이 서포트가 강한 와이어도 얼라인먼트가 맞지 않으면은 효과적으로 디바이스를 전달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컴플리케이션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런 경우에 엑스텐션 카테터를 통해서 효과적인 디바이스를 어, 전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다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에 한 케이스였는데요, 이 케이스에서도 어, 서크의 래프트 서컴플렉스 아테리에 디스탈 어, ISRCTO인 변견이었고헤빌레 카시파인 리전에다가 이제 그 서컴플렉스 아테리 오스에서도 변경이 심했기 때문에 와이어링도 쉽지 않아서 리버스 앵글 와이어를 통해서 와이어링 하고 어, 마이크로 카테드를 전진시켰지만 서포트가 부족하고 얼라인먼트가 어, 잘 맞지 않아 가지고 어, 더 이상 마이크로 카테터가 전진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익스텐션 카테터를 전진시켜서 바로 그 CTO 리전 앞에까지 한 다음에 디바이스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만들었었습니다. 백업 서포트도 역시 어, 마찬가지 의미로 의코엑셔널 올레먼타고 완전히 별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타겟 리전으로 이제 그 익스텐션 카테터가 전진을 하면 가이딩 카테타는 이에 도움을 받아서 아울틱 벨브와 그리고 아울틱 벨브의 아울틱 아울타의 어퍼짓 몰에서 보다 더 효과적인 서포트를 얻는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어그 익스텐션 카테타를 통해서 서포트를 얻으면 6프렌치에서 어 가이드라이너를 통해서 약 15mm까지 어, 그 전진을 시켰을 경우에는 8프렌치 가이딩 카테터를 사용한 것보다 더 서포트가 좋은 것으로 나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탈 디바이스 딜리버리인데요. 이제 병변이 굉장히 톨투스 하거나 아니면 칼시파르 리전에서는 일반적으로 서포트가 좋은 가이딩 카테터를 통해서도 디바이스가 딜리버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익스텐션 카테터를 충분히 딥 세팅을 시켜서 디스탈로 디바이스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케이스도 저의 케이스였는데요. 랩트 서컴플렉스 아테리에 하일리 카시파일 리전이 있어서 로타블레이션으로 1 5 m m 부터 로타블레이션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 로타블레이션 하는 동안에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들더니 어, 서컴플렉스의 어, 디스타 포션에 코퍼레이션이 어, 생겼었습니다. 굉장히 사실은 그 위기감이 드는 상황이고 어, 실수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마음이 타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이런 경우에 일단은 그 벌룬을 전진시켜서 벌룬 탐포네이드를 하고 처음에는 그라프트 마스터를 전진시켰지만 당연히 그라프트 마스터가 일반적인 스텐트보다도 훨씬 더 벌기하기 때문에 제대로 전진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탐포네이드한 벌룬을 이제 다시 어, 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익스텐션 카테터를 전진시켜서 딥세팅을 시킨 다음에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처음에 탐포네이트한 볼론을 뺀 다음에 다시 넣어서 앵커 볼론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가이질라로 이 전진 그딥 시팅을, 어, 시팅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랩트 마스터를 전진했었을 경우에는 다행히 다행히 어, 그 그랩트 마스터가 어 포프로전 도브이를 커버할 수 있었고 커버하고 난 다음에 디플로이를 해서 그 실링이 된 어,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제 불안해가지고 한4일 후에 이제 팔로벤져를 해봤는데도 그때도 이제 잘 실링 상태로 유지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의 일에는 이제 자기가 관심 있는 경우 특히나 어, CTO나 아니면 다른 하일리 칼시파이를 리전같이 동반되는 혈관의 분포를 볼 필요가 있을 경우에 자기가 어, 관심 있는 혈관 말고 이제 다른 혈관들이 있는 경우에 오히려 더 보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자기가 보고 싶은 관심 있는 혈관만 어, 익스텐션 카테터로 인게이지 한 다음에 어, NGO를 하면은 보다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영상을 얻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또 다섯 번째 사용 예로는 이제 로테이셔널 압스트랙트 및 버가 인트랩맨 된 경우에 익스텐션 카테터를 통해서 어, 다시, 리트리 r 를할 수가 있습니다. A에서 보는, A에서 보이는 것 같이, a i 서 a a t c h A p a n 이 a point of watch, highly classified 이 e 이 i 그리고, 1.25mm 버로 이제 로 k 블레이션을 했는데 이게 인트 u k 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패널 D에서 o 로 보이는 것처럼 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 예, 버의 디지털 포션 쪽으로 그익텐션카테타를 어, 그 위치시켜서 인게이지를 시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그 버의 샤프트와 버의 드라이브 샤프트와 동시에 이제 그 가이딩 그 가이드 익스텐션카테타를 동시에 이제 풀하면서 이제 리트리브를 할 수가 있었고 어, 그다음에는 벌룬으로, 어, 로타, 그 다음에는 다시 2.0mm 벌룬으로 로터 그 로터 버로 자, 레드 도티셔너 어스 트임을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를 성공적으로 한 케이스였고요. 이 케이스를 다시 해보면 드라이브 셰프트를 분리한 다음에 어, 익셜카를이 여기에 이제 끼워 놓고 어, 그다음에 어, 버로 접근하는 것을 보여 주니 모식도로 보여 주는 것이고요. 이제 랩, 그 벤치에서 그리고 버의 테일 쪽으로 익스셜카 e 타를어게이지시킨 다음에 이제 리트리브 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특히 CTO를 할때 특히 이제 리버스 카트를 할때 이제 익스텐션 카테터를 사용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레트로 그레이드 와이어링을 해서 이제 병변 부위를 어, 통과, 병변 부위에 접근하고 나서 안테로이드 와이어에서 벌룬을 하고 어, 벌룬을 할때 안테로이드 쪽으로 익스텐션 카테터를 이제 접근을 시켜서 안테로이드 벌룬을 해서 다이섹션을 시킨 쪽으로 레트로 그레이드 와이어가 이제 통과를할때 익스텐션 카테터가 그 레트로가에드를 캡처해서 효과적으로 리버스 카트를 어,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익스텐션 카테터를 이제 그 디스 타겟 리전에 접근시킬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제한이 됐는데 어, 여러 가지 명칭은 있지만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직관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익센션 카트타는 대개 블런 팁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작은 볼론으로 앞쪽에서 볼론을 시켜서 마치 톨피도와 같이 어레아와 같이 앞쪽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이드 가이드 와이어를 통과시키면은 어, 안전하게 그 디스탈 리전으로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접근이 잘안될 때, 특히 타겟이 대개 톨추어스 리전이거나 아니면 카시카이덴 리전이기 때문에. 접근이 잘 안될 때는 이제 앵커 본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겟 리전에 어, 앵커 본론 앵커링을 한 다음에 이 앵커를 바탕으로 해서 익스텐션 카테터가 접근을 하고 완전히 익스텐션 카테터로서 본론을 이제 어, 쌓은 다음에 본론을 이제 어, 그 완전히 그 커버 한 다음에 본론을 빼고 이 가이드 와이어를 통해서 스텐트를 여기까지 어, 딜리버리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익스텐션 카테타를 빼고 난 다음에 스텐트를 디플로이 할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익상정 카테타를 전진시킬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임치웜 테크닉인데요. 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직관적으로 다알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 같이 이제 익상정 카테타를 전진시켜야 되는데 전진이 안될때 작은 벌룬으로 벌룬을 해서 포켓을 만들고 포켓에 따라서 익스텐션 카테터를 전진을 한 다음에 전진이 되면 다시 벌론을 조금 앞으로 전진시켜서 어, 벌로닝해서 또 포켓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익스텐션 카테터를 전진시켜서 결국은 이제 타겟 리전까지 도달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한 CTU 케이스였는데요. 어, 이게 그, 그 이제 코덱이 맞지 않아 가지고 동영상이 돌아가지 않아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익센 t 카테 s 를 통해서 역시 h 론 트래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be used to be u o t w b 론을뺄때 d to be u s e 그익 o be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론 e used t 이 be used to be u s 그 다음에 번론을 리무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구체적인 아마 어, 익센션 카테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이드라인어고요. 가이드라인어는 이제 일반적으로 익센션 카테터들은 대개 모양이 비슷한데요. 되게 푸시로드하고 비슷한 모양이 있고, 할프 파프라는 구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스탈 세그먼트가 있고, 마지막에 한 2mm 정도에는 굉장히 소프 t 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이어는 되게 가이드라이어는 모노레일 시스템으로 어, 그 경변에 접근을 할 수가 있고 되게 언 인플레이티드 벌룬을 사용해서 접근하면 을 보다 더 안전한 어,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레지스턴스가 있는 경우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거가 이제 가이딩 카테터 안에서 메탈 칼라를 통해서. 이 스텐트가 접근할 때이 메탈칼라에서 이제 스텐이 훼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항 있을 때 즉시 무리하게 푸시하지 않고 이제 그 메탈칼라 부분에 이제 스텐트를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한 가지는 어 이제 그 가이드라이언을 접근을 시킬 때이 가이드라이언 메탈칼라 부분에 스텐트의 훼손이 잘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특히 이제 그 혈관에서 밴딩되는 부분에 위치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 라이어는 어 작은 다이아미터의 커팅 볼룬은 통과시킬 수 있지만 로타블레이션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것은 베스로 클루전이나 아니면 프록시멀 베스를 데미지에 주의해야 되고 절대 2.5mm 이하의 벌룬에서는 그 혈관에서는 사용하지 말 것이 공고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런 사이즈가 있고 이런 부분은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이질라고 가이질라도 마찬가지로 이 디스탈 세그먼트와 그리고 하이퍼튜브, 그 다음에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가이질라에 언급할만한 특징적인 부분은 레디아라테리 그리고 랩트 디스탈 라테리 그리고 퓨머라라테리에 따라서 접근하는 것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커브의 방향에 따라서 그런데요 아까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컬러가 위치에 컬러의 방향에 따라서 스텐이 훼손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 피머랄 쪽으로 갈 때는 이어그뒤서 손잡이에서 Z 표시가 보이게 하고 Right Radial 할 때는 Z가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랩프트레디아이나래트스너박스에서할 때는 휘모랄에 주내해가지고 어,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외에 이제 텔레스코프가 있고 텔레스코프도 역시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텔레스코프의 특징은 그쪽에서 이제 회사에서 주장하는 거는 다른 익스텐션 카테터보다 굉장히 마지막 팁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베슬에 데미지가 있을 가능성이 적다 이런 내용이고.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가용하진 않지만 어 크로스 라이너라는 것들이 이제 논문으로 발표돼 있는데 디스탈딜리버리티 레이팅이 벤치 테스트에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이제 드러났습니다. 어 디바이스 리미테이션은 항상 어이 베스l 베슬, 프록크시멀베스의 다이섹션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메탈 컬러를 통과할 때 특히 크고 그리고 볼키한 스텐트일수록 데미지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또 가이드 와이어가 아, 어, 구겨지고 겹치는 현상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수있겠습니다 어, 디바이스 리미테이션 중에 이 마지막에서 두 번째 정도 슬라이드인데요. 이런 메탈 컬러의 권력에 돼가지고 하면은 이 밑에 있는 슬라이드는 제가 경험한 케이스인데요. 이약 베스 그 스텐트가 일어나고 끝이 일어나가지고 앞 뒤쪽에 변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서 베스 스텐트가 오도가지 못해서 결국은 이 익스텐션 카테타와 같이 뺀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서도 이 메탈 컬러의 방향이 좀 잘못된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논문에서도 보고된 경우에도 이 메탈 컬러의 위치 때문에 이 스텐과 스텐 벌룬이 분리가 되거나 아니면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텐의 프로시말 또는 디스탈 쪽이 이렇게 일어나서 결국 이제 스텐이 손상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 어그 생각하실 거는 이제 고려하셔야 될 것은 익스텐션 카테타는 굉장히 어렵거나 위험이 높은 디바이스로 막 사용이 주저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손쉽게 항상 사용하는 것이지만 어, 이런 어떤 경우에 사용할지 오퍼레이터가 미리 정리를 해서 항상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해야지 하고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우리가 인터벤션을 데일리 프랙티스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디바이스의 한계와 그리고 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